라인부동산의 박재란 소장님과 함께 해운대에 왔습니다. 앞에 재송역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 근처에 있는 아파트, 저 뒤로 돌아보면 센텀리슈빌 아파트가 저기 보이죠?
네.
저기를 오늘 한번 탐방해 볼 예정입니다.
네.
한 5분 걸리죠?
네, 한 5분 정도 도보인 것 같아요.
걸어가면.
네.
네, 그리고 입주민도 한번 같이 모셨거든요.
네.
같이 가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송역 이쪽에 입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센텀리슈빌 아파트 84타입 한 개를 볼 텐데요. 그곳은 이제 오늘 매물이라는 점을 먼저 좀 밝혀드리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가볼 센텀리슈빌 아파트는 1단지하고 2단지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뭐 다 합치면 한 750세대 정도 되더라고요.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재송역에서 출발을 했는데 동해 남부선 재송역 그리고 원동역 여기 근처에 있습니다. 도보 5분 걸린다 하면 맞을까요?
네, 제 걸음으로 가면은 네, 한 3분이면 되지 않을까.
아, 그렇죠. 그럴 줄 알았습니다. 항상 입주민들은 도보 5분이라고 하면 아닙니다, 3분 정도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되도록이면 짧게 얘기하시죠.
예, 그렇죠.
<laughs> 네네네.
또 최적 경로를 알고 계시는 거거든요. 사이길로. 예, 그래서 이쪽에 이제 이 도로가 큰 도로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걷는 반대편으로 가면은 이제 센텀시티를 지나서 해운대, 해수욕장, 그리고 좌동 뭐 이런 쪽으로 가게 되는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저 멀리로 이제 가게 되면 동래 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일단 교통 부분이 조금 편리합니다. 보면 이렇게 대로를 끼고 있고, 그 다음에 바로 뒤에 원동 IC가 있어요. 그쵸? 원동 IC 많이 이용하시죠?
네, 고속도로는 주로 이제 원동 IC가 있어서 뭐 시외로 연결이 된다든지.
뭐 가까이로는 뭐 기장 뭐 이런 데로도 편리하게 갈 수 있고, 외부 순환고속도로 태우기에도 엄청 편리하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원동 IC가 있다는 점, 그리고 동해남부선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자차 그리고 대중교통 둘 다 편리한 것 같아요. 2017년도에 입주했습니다. 맞죠? 네.
17년도 11월 30일에 입주를 했죠.
아, 말이니까 거의 뭐 2018년 가까이 돼서 입주를 했네요.
네네, 네네, 네. 자동차로 따지면 18년형으로 볼 수 있죠.
아, 그런 거예요?
네네, 네.
<laughs> 예.
주변에 보시면 지금 센텀 3위 아파트도 그렇고 요즘 저기 반여동의 왕자 맨션 하면 유명하잖아요.
예. 예. 아, 핫하죠. 예.
네, 그쪽으로는 다 이제 재개발 호재가 또 있다는 점을 좀 어필하고 싶네요.
응. 아, 맞아요. 여기가 이제 재송동이요. 이제 저 위쪽으로 보면 반여동인데, 이제 그쪽에 반여 1-1 그리고 1-2 있잖아요.
네.
한 군데는 뭐 벌써 센텀 KCC 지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말씀하셨듯이 왕자 맨션, 네, 그런 게 있다는 점에서, 그러니까 제가 살펴보니까 여기가 일단 좀 좋은 점이 그거예요.
네.
원래 아파트가 옆에 이제 리딩할 수 있는 아파트가 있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렇죠. 네.
맞죠? 그 대표격이 이제 센텀파크가 일단 그 센텀파크라는 그 거대한 단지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서 좀 약간 케어를 받을 수 있다, 좀 형님 하면서 따라갈 수 있다, 그런 점이 있고, 또 뿐만 아니라 그 반여동 쪽에도 이제 재개발 그리고 재건축 단지들이 있으니까 걔네들이 또 나중에 또 역할을 할 거거든요.
그렇죠.
그런 점에서 좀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까이는 또 한진부지 개발이 네, 큰 호재로 지금 있어서 저희 입주민들도 기대가 좀 큰 편이긴 합니다.
아, 예, 맞죠. 사실 여기 계시는 분들이 웨이브시티에 대해서 가장 기대를 많이 모으시죠.
네. 네.
가장 최근 뉴스에 따르면 이제 거기가 그 원래라면 생숙, 그러니까 생활형 숙박시설 레지던스가 계획되어 있었는데 최근에 그거를 뭐 주상복합으로 바꿔서 하겠다.
네. 주상복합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상당한 호재로 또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리슈빌도 더 이슈화 돼서, 그죠?
예, 뭐 그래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요.
있겠죠. 네, 아닐 수도 있고 그거는 돼봐야 아는 거고, 할 수도 있고.
네, 뭐 묻힐 수도 있는 거고 같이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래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앞에 보이는 이 아파트가 리슈빌 2단지, 요 너머가 이제 1단지가 있는데, 아까 오면서 말씀 안 드린 부분이 이제 여기 딱 돌아보면 여기가 이제 송수초등학교가 있습니다.
2단지.
여기는 이제 초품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또 요거를 이제 정확하게 따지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야 진짜 품어야지 초품아지 하면서 요거는 이제 초 옆에 있는 거잖아요 이래 할 수도 있는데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 정도는 초품아라고 봅니다.
네. 이 정도는 조품화.
네, 그래서 초품아 인정, 쌉 인정이고요.
인정.
그 다음에 여기 학군이 이제 센텀중학교.
네, 센텀 중학교 진학하는 학군인데
예, 모든 학생들이 다 센텀중으로 100% 지나가는 게 아닌가 봐요.
원래 100%를 갔는데 아시다시피 센텀 초등학교에서 지금은 100%를 보내는데 입학 학생이 1학년이 100명이면 6학년 때는 200명이 되는 사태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100%는 못 가는데 그거는 뭐 나중에 봐야 될 부분이고요.
네, 비율은 계속
아무튼 부산에서 중학교 학군 중에 거의 톱 클래스로 꼽히는 센텀 중학교 진학 학군이라는 거를 약간 그 자랑 삼아, 예, 어필을 한번 해주셨습니다.
지금 여기 마트 옆 길인데요. 네, 이제 저희가 공용부 특화공사 아실만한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현금을 계룡건설사로부터 30억을 받은 게 있어서 네, 공용부 특화공사를 하는데 여기 CG가 가능하시다면 이런 이제 문이 딱 생기는 거거든요.
오. 아, CG 불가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엄청 이렇게 네네 CG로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지만 네, 제일 예쁜 걸로 해서 이렇게 샤방샤방하게 이제 스크린 도어가 설치가 될 거예요.
<laughs> 근데 말씀을 해보세요. 예. 네. 뭐가 생기는데요? 예. 아, 네네.
이제 제1선에 이제 그 입주민 그 방범 차원에서 저희가 스크린 도어 공사 설치를 진행을 하는데 한 10개소에 14개를 지금 계획을 잡고 있거든요.
네. 아, 그 센텀 리슈빌이 뭐 공용부 특화한다는 그런 소식은 들었는데 그게 그 중에 한 개인 것 같고요.
네. 네.
또 다른 것도 뭐 있어요?
조경을 조금 보충하는 이제 조경공사와 그 경관 조명 공사.
아, 예. 네네.
네.
아, 경관 조명.
그러고 네.
그건 중요하죠. 자, 이제 말씀드리는 순간에 어느새 이제 단지 안에 도착했거든요. 안에 보니까 단지 그 어린이 놀이터도 있고요.
네.
그리고 저 너머에 보니까 그 학원가가 있네요.
여기 이 근처에는 상가가 많이 빈약한 걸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던데 사실 큰 프랜차이즈는 뭐 커피로 따지면 뭐 하삼동 커피, 10% 아니면 컴포즈 커피 뭔가 대표적인 큰 프랜차이즈들은 다 들어와 있거든요.
예. 예. 아,
파리바게뜨나 뚜레쥬르 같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센텀리슈빌 여기 아파트가, 예, 이제 평가 받기로는 그 신세계 그쪽 상권하고 이제 도보권이 안 되다 보니까 도보권 상권이 좀 약하다 이런 평가를 많이 받기는 한데 또 뭐, 예,
네, 상가가 절대 약하지가 않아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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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가실 때 둘러보시면 절대 상권은 약하지 않습니다. 네.
네.
국립 어린이집이, 네.
국공립 어린이집. 네, 그리고 저 앞에 이제 피트니스 센터 저렇게 보이거든요. 커뮤니티 센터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지금은 그냥 헬스장, 골프장, 작은 도서관, 뭐 독서실 있고,
독서실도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문주 앞에 신축 상가가 있어요.
네. 제가 자꾸 이런 말씀 드려서 그렇지만, 네.
한번 해보이소. 예.
<laughs> 좀 CG 좀 이렇게 문주 앞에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여기도 스크린도어 공사 예정이기 때문에 이미 결정난 사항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제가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 예. <laughs> 예.
곧 시공 예정이거든요.
알겠습니다. 제가 CG는 불가한 관계로 이제 말로 떼어야 되는데 여기에도 이제 스크린 도어가 달린다, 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단지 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들어오니까 차가 전혀 다니지 않는 공원형 단지입니다. 나무도 잘 심겨져 있고 한데 이제 이런 조경들이 좀 더 이렇게 풍성하게 되고 업그레이드 된단 말인가요?
지금 공용부 특화공사 중에 하나로 들어가 있는데 조금 식재가 약하다 이런 부분이 있어서 지금 여기 보이는 이제 쓰레기장들이 다 이제 가쪽으로 이전이 될 예정이고 예산으로는 10억, 15억 정도에 상당하는 금액을 들여서 이 내부 공원화를 시킬 예정이거든요.
응. 아, 그렇구나.
네.
그 30억 중에 거의 반틈을 여기에 쏟아내는 거네요.
네.
아, 그럼 진짜 아, 반틈이나.
반틈씩이나. 네. 네.
그러면 진짜 많이 모습이 많이 달라지겠어요.
지금은 분수대만 이렇게 설치되어 있지만 여기에 석가산이 하나 들어올 예정이거든요.
아, 신축처럼.
네네.
예.
그래서 지금은 업그레이드가 많이 될 예정입니다. 많이 달라지실 거예요.
그게 이제 그러면 완공되는 시점은 언제로 보고 계시는 거예요?
네. 올해 10월, 11월 안에는 저희가 완료 목표로 가지고 있고, 네, 지금 시기, 네.
예. 아, 빨리 되네요. 지금이 이제 8월인데요.
네.
이제 올해 안에 이 단지 안에 그리고 공용부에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이제 센텀리슈빌 입주민들께서 준공이 되고 나서도 이 준공이 뭐 내부적인 사정에 의해 떨어지지가 않아 가지고 한 2년간의 그 준공이 지체되었거든요.
네.
이제 그런 좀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쉽게 말해서 서름, 안타까운 사연 그런 게 있었는데 그 서름을 털어낼 수 있도록 30억을 적절히 활용하셔갖고 반틈은 이기 쓰고 또 그거의 반틈은 또 이기 쓰고 이렇게 잘 해갖고 <laughs> 변신을 기대하겠습니다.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죠. 네. 네네. 네. 네. 꼭 반틈은 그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84 타입 내부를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센텀리슈빌 2단지 21층 84B 타입에 왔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이제 매물로 나온 집이라는 걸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이제 B 타입이라는 거에서 볼 수 있듯이 타워형이에요. 맞죠?
네.
네, 보니까 여기에 네, 팬트리 공간 맞나요?
맞습니다.
네, 이거 딱 열었는데 그냥 신발장이면 좀 속상하거든요.
네.
네, 팬트리였습니다.
널찍한 팬트리.
<laughs> 네, 널찍한 팬트리 이래 있고요. 잘 그 짱 박아 놓으셨네요.
예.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신발장.
신발장입니다.
네, 아, 신발 상당히 많으시네.
수납도, 그리고 여기 서랍도 따로 이렇게 다 있어서 수납하는 데는 아주 용이하게 잘 되어 있네요.
네. 네. 그렇네요.
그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입주해서 직접 그 젊은 부부가 살던 곳이다 보니까 요런데 이제 줄눈 같은 것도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고 집 상태가 현관에서부터 좋다는 게 보이네요. 여기 중문 이렇게 설치를 해놓으셨고요. 싸제네요, 그 싸제.
네, 비싸겠습니다.
예, 그렇죠. 요거 한 80?
아닙니다.
100?
130.
아, 그래, 진짜요? 예, 싸제로 한 100만 넘는 상당의 그런 달아놓으셨고, 거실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센텀 리슈빌의 거실이에요. 오, 산뜻하네요. 예?
에? 소파 뭐 산뜻하고요. 좋네요. 그리고 이 앞에는 이제 조망, 방충망 한번 걷어내고 보시니까 자, 우리가 좋아하는 뻥view.
네. 뽕.
<laughs> 아, 좋습니다. 맞죠?
개방감 너무 좋은데요.
아, view 좋네요. 자, 이제 여기 센텀 리슈빌이 1단지가 이제 수영강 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수영강 조망이 나오는 그런 그 앵글과 사진들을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근데 2단지가 뒤쪽에 있으니까 2단지는 조망이 없다 이런 분들이 내리에 많이 박혀 있는데 2단지에도 이렇게 훌륭한 조망이 나오긴 합니다. 맞죠?
야경도 장난이 아닙니다.
그렇겠네요. 저기 이제
딱 보면서 맥주 한잔 하시면 피로가 싹 갑니다.
<laughs>
<laughs>
꿀떡꿀떡 삼키시겠네요. 네. 앞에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이제 여기가 우리가 아까 앞서 걸어왔던 재송역이고요. 그래서 재송역 역세권이라는 게 보이고, 그리고 여기 성수초등학교, 조푸마, 그리고 뭐 여기 다 평지고요. 그 너머 이제 한진cy 부지, 저기가 이제 핵심 포인트가 되는 네, 웨이브시티죠.
웨이브시티입니다.
저기 이제 으리으리한 그런 건물들이 들어올 거예요. 여기 이제 그 언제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웨이브시티가 이렇게 들어서면 먼 조망은 좀 없어지겠지만 아름다운 건축물을 볼 수 있는 그런 view가 되겠죠.
맞습니다.
맞죠?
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어떠세요? 그 좀 양분되는 분위기인가요? 그래도 나는 내 집 view가 살았으면 좋겠다. vs 웨이브시티가 들어오면서 상권이 더 살아나면 더 좋다. 어느 부분이 더 많아요?
사실 상권적인 부분이 조금 제 입장에서는 조금 더 큰 것 같은데 뭐 view가 보여도 좋고 어쨌든 상권 발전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렇죠. 이게 사실 그냥 아파트가 막 들어온다 하면 솔직히 우리 집 조망 가리니까 좀 별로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건 또 특화된.
근데 소위 말해서 부산에서 좀 빵구 좀 끼는 그 핵심 프로젝트 중에 한 개인
그렇죠.
네.
웨이브시티니까 그게 또 말이 좀 달라지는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조망이 아주 훌륭하네요. 여기 그 광안대교 불꽃축제 하면 보이죠?
보입니다. <laughs> 네.
그럴 것 같아서 여쭤봤어요. 잘 보이겠는데?
센터파크 옆으로 이렇게 쫙.
네. 아, 딱 여기, 딱 바로 옆에 여기 하늘, 여기, 이쪽에 하늘, 여기에서 보인다고 하시네요.
네, 네, 네. 네. 저기 지금 세 개 보이는 게 W.
그렇죠.
네.
예, W고.
W부터 해가지고 저쪽에 마린시티 그리고 장산이 이렇게 시작되는 부분까지도 괜찮네요. 꽤나 시원한 개방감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타워형인데 바람이 솔솔 불어옵니다.
그러니까요.
보니까 이면창이기 때문이죠.
네.
바람이 솔솔 잘 통하네요. 이거 쉬폰 커튼, 네, 하늘하늘거리는 거 보세요.
아, 네. <laughs>
봄처녀의 그 치마자락처럼 하늘하늘거리는, 살랑살랑거리고요.
마음이 살랑살랑하겠죠.
예.
타워형에서 환기가 잘 안 된다는 그런 편견을 없애주는 그런 집입니다.
맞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면창이라는 부분 있습니다. 이제 이 집에 하나하나 좀 한번 봐볼까요?
네.
네, 여기 일단 보니까 TV가 없는 집이네요. 맞죠? 네.
네, TV를 한번 없애봤습니다.
예.
애들의 교육을 위해서.
예.
<laughs>
그래서 자, 이제 아트월에 빵꾸 안 뚫려 있습니다.
네, 없습니다.
네.
순정 그대로의
<laughs>
네, 좋습니다.
상태. 예.
빵꾸 뚫어도 됩니다.
<laughs> 그런 상태라는 걸 말씀드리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수납이 잘 돼 있네요.
아, 네, 수납이 많아서 뭐 넉넉하게 뭐
수납이 입구부터,
이거 옷으로 유용하겠는데?
불편함 없고. 아, 맞습니다.
거실 소파 위 바로 옆에 저렇게 있으니까 뭐 책장으로 써도 되고,
맞습니다. 네, 활용하기가 정말 좋습니다.
예.
활용도 좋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 주방 쪽으로 한번 볼까요?
아, 제가 요거 CG 처리 좀 부탁드립니다.
네.
비스포크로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너무 일찍 오셔가지고 지금 도착을 안
아,
CG 안 된다고.
했습니다.
네, CG 안 된다고 벌써
아까부터 벌써
<laughs>
3번 말씀드렸습니다. CG 안 됩니다.
CG 안 된다고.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새로 오시는 분은 여기 뭐 비스포크 짜갖고 하시면 되겠네요. 맞죠? 예, 그 각자 판단하시면 되시겠고요. 자, 여기 주방이에요. 주방은 이제 디귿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다용도실에도 이렇게 세탁기하고 건조기 두 개 놔도 충분한 공간,
네.
넓네요.
넓네요.
넓다.
나옵니다.
반드시 넓습니다.
예, 정말 넓습니다. 예, 예, 공간이 꽤나 충분하게 나오고 위쪽에 이제 전열 교환기까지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쪽은 이제 또 팬트리인가 봐요. 이 주방 팬트리가 또 있어야 되거든요. 팬트리. 아, 팬트리 크네.
충분합니다.
크네. 예. 팬트리 같은 경우에는 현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주방 하나 있으면 뭐 100점이죠.
네. 그렇죠.
이제 안방이에요. 거실 바로 옆에 있는 안방이고요. 제 안방 쪽에 <laughs> 여기 뒤쪽으로 이제 드레스룸하고 화장실 그리고 화장대 있습니다. 지금 문이 열려 있는 곳이 이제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 이렇게 잘 짜여 있네요. 이게 이제 빈집이 아니고 다 짐이 있는 집이다 보니까 아, 이 정도 옷은 넣을 수 있겠구나 이런 감이 잡힐 수 있어서 좋네.
그럼요. 예.
아, 맞죠?
예? 이 정도 공간 활용할 수 있겠다.
그래서 네.
지금 뭐 부족함 없이 쓰고 있습니다.
예.
예, 주로 보니까 여성분 옷밖에 안 보이는데 <laughs> 예, 대부분 그렇죠 뭐.
아, 남편하고는 예,
예, 남편들은 그냥 뭐 어디 짱 박혀 있고 그런 거죠. 네. 그 다음에 화장실 욕실이에요. 안방 욕실에는 예,
미사용한 곳이라
비싸요.
예,
가지고 들어오실 때 깨끗할 거예요.
그 입주하고 사용을 거의 한 번도 안 했어요.
거주할 때나 사용을 한 번 안 하고 지금 뭐 물건을 쌓아놔도 곰팡이 이런 거 하나도 안 피고 괜찮습니다.
그냥 가끔씩 그냥 물만 좀 틀어주고 하는, 공기만 좀 순환시켜주고, 쉽게 말해서 새 거네.
네, 그렇죠. 환기만 좀 시켜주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상태라는 거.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공용 욕실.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딸려 있고요. 커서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구조상 여기 뒤쪽으로 방 두 개가 자녀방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쪽이 이제 서향이 되는 거죠.
네네.
네네, 서향의 창을 가지고 있고요.
단지 view에
이제 앞에 있는 그 이웃 아파트를 보는, 네, 그리고 여기 밑으로는 단지 view를 보는 그런 서향의 view가 나옵니다. 이쪽으로 조금 틀어서 보니까 이제 수영강도 살짝 이렇게 보이는, 네. 그리고 마지막 제일 안쪽에 있는 방입니다. 똑같이 서향으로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붙박이장이 하나 설치되어 있는 그런 방이네요. 자, 소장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지금 이 아파트가 입주한 지 한 4년차 된 아파트인데도 컨디션이 되게 좋아요. 바닥 찍힘도 덜하고, 그리고 남향의 유양창, 그 바람이 지금 맞바람이 많이, 통풍이 많이 불어서 여름에 되게 시원할 것 같아요.
아, 네. 그렇네. 시원하네.
지금도 되게 시원하고 에어컨도 안 틀었는데 되게 시원합니다.
네. 네, 저 그 커튼 살랑살랑 되는 거 저 보이시죠?
네, 네, 보이시죠? 네, 네.
네, 커튼 살랑살랑 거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laughs> 예, 마음은 그러시면 안 되고요.
마음도 살랑살랑합니다. 네, 네, 안 돼.
네, 그러지 마시고요.
<laughs> 네네네, 네네.
네, 네. 자, 이제 여기 입주하셔갖고 2년 넘게 사셨잖아요.
네네.
제일 좋은 점이 어떤 점이던가요?
사실 여기가 제 첫 청약 당첨 집입니다.
예.
그래서 더 애착이 가는 집인데 지금 애들 키우는 입장에서는 학교를 품고 있고 교통편이라든지 너무 다 좋았고요.
예, 예. 네.
티 잡을 수 없을 정도로 편하게 잘 생활했었는데요.
네네.
앞으로 웨이브시티와 그리고 공용화 특화 공사가 진행이 되면 더 괜찮은
네. 더 괜찮아질 것 같다.
거예요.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미래성이 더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지금 어쩔 수 없는 매매를 해야 되지만 꼭 가지고 <laughs> 꼭 가지고 가고 싶은 아이이기도 합니다.
예. 예. 세금을 절세하기 위해서. <laughs> 예. 예. 아, 네네.
예.
그러니까 그 말씀하시는데 이제 목소리가 살짝 이렇게 떨리시는 게 애정이 많이 느껴집니다.
떨려요. 네. 그럼요.
네.
네, 그만큼 집을 또 애정 있게 잘 사용을 하신 것 같고요. 이제 그러면 우리가 또 좋은 점만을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살면서 요 점은 좀 아쉬웠다. 그걸 살짝 한번 또 말씀해 주시면, 살짝이 아니고 그거 좀 솔직하게.
<laughs>
솔직하게
예.
사실 뭐 살면서 아쉬웠던 점들은 지금 공용부 특화 공사로 이제 다 개선이 될 거라서 굳이 그렇게까지는 뭐 없었고요. 다만 조금 지금 보이시다시피 뭐 찻길에서 소음이 발생하냐 안 나냐에 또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 옆에 보니까 8차선 대로하고 그 다음에 기차역이 있다 보니까 또 기차가 움직이거든요.
네. 네. 네.
네.
동해남부선에 이용하는 기차들은 거의 소음이 없고요.
아, 네.
대신에 뭐 무궁화 정도? 하루에 2대 정도 지나가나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은 소음이 나지만 그래도 뭐 거슬릴 정도는 아닙니다.
아. 예. 아, 그러니까 저기 무궁화호 같은 거 조금 오래된 그 열차, 그러니까 아니면 뭐 짐 싣고 다니는 짐
네네네. 오래된, 예.
아, 맞습니다. 화물.
화물차, 아, 짐차가 아니고 <laughs> 화물칸이 있는 그런 게 지나갈 때는 솔직히 소음이 안 들린다고 할 수
화물칸, 예, 예, 화물칸, 화물칸, 예.
아, 네네.
없다. 조금 들린다.
네.
그 말씀 해주셨네요. 근데 저도 이제 다녀보니까 지하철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곳들, 그 다음에 철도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곳들, 소음이 안 난다면 그건 거짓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제가 주관적으로 그게 그렇게 거슬리는 소음 아닙니다. 그리고 샤시를 닫으면 그건 아예 안 나요. 예, 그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그 거슬리는 것보다 더 편리하게 이용하는 게 더 크기 때문에 사실은 네.
맞아요. 예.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데 철도 소음 거슬린 것보다
별 문제가 되지.
예.
요 앞에 그 오토바이 한번 지나갈 그런 게 훨씬 더 커요.
아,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소음 부분은 뭐 그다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요새 그 부산이 참 불장입니다.
네.
맞죠? 여기저기서 신고가를 터지고 있는데 특히나 해운대는 더합니다.
네.
맞죠?
그렇죠. 해운대 9.
네. 해운대구 재송동 여기도 이제 센텀리슈빌 1, 2단지 통합해서 보니까 신고가가 8억 9,500.
네, 8월 달에.
8월?
8월 얼마 전입니다.
얼마 전.
예, 예, 8월, 예,
네.
네, 터졌더라고요.
예, 8억 9,500에.
그래서 실거래가 그 정도로 지금 터지고 있고, 이제 여기는 21층이고요. 매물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또 가격을 말씀드려야 될 텐데 9억 2천만 원에 지금 매물을 내놓으셨어요.
네.
그래서 이 집이 마음에 드신다거나 하는 분들은 또 그 연락을 한번 주시면 좋은 분께 연결이 되면 좋겠네요.
네. 네.
센텀 리슈빌의 그 매물도 보여드리면서 또 여기 재송동 요 지역의 소개까지 오늘 한번 드려보는 시간 가졌고요.
네.
관심 있는 분들의 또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그럼 안녕.
그럼 안녕.
안녕.